저희는 저를 비롯해서 제가 이제 이 주제는 이제 저희가 이제 새 집을 만들어 주기라는 그런 사업으로다가 그런 주제로다가 제가 진행을 했는데요. 이거 진행을 하게 된 계기는요. 제가 영월에 와서 살면서 영월의 자연 환경이 굉장히 좋거든요. 경관도 수려하고 가는 곳마다 강과 산이 어우러져 있는데 단지 아쉬운 게 이 관광지마다 가다 보면 엄청나게 영월이 새가 많아요. 알 수 없는 그런 진짜 생전 태어나서 처음 봤던 그런 새들도 많고 있는데 그걸 어느 날 이제 새를 이제 저도 산책을 하면서 새를 보면서 집을 만들어줘서 거기에 대한 그 안락함을 제가 한번 느껴보고 싶었어요. 이제 그런 것도 있었고 계기가 돼서 저희 집 주변에 새 집을 이제 하나둘씩 만들어 놨는데 어느 날 서울에서 손님이 왔는데 거기에다가 이야기를 써놓는 거예요. 뭐라고 써놨냐면 잘 잤니 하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괜찮겠다 싶어갖고 이제 어느 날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취미 삼아서 이제 하다가 참고 삼아서 저는 이제 영월에 와서 서각을 하고 있거든요. 낭구와 함께라는 그 단체에서 서각을 하고 있는데 그 저희 그 오랫동안 저랑 같이 이제 그 서각 모임을 하고 있던 그 회원들하고 같이 진행해서 이 주민들하고 의견을 한번 나눠봤어요. 이런 저기 새 집을 만들어서 마을 입구나 내 집 주변이나 그런 데서 이렇게 공동체적으로다가 이렇게 컬러풀하게 만들어주면 어떻겠냐라는 그런 이야기를 여러 가지 나누다가 요번 공모사업에 이런 주민사업이 있다고 해서 그 기회로다가 참여하게 됐습니다.